지켜줘요. 걍닥터 영상 에티켓.
너무 맛있는데 이거 먹으면
살짝. 드세요.
잠깐만, 이게 야채 먼저 먹고. 왜 또 카메라를 들이대고, 응? 금요일에 아침 먹어야 돼. 좀 있으면 이제 일 시작하니까.
음.
좋아하는 이제 발사믹인데 엄청 비싸지.
이거 엄청 비싸 보이는데.
저기 그거 줘봐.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가렸어.
대표님 저번에 필러하면 심형된다 이런 얘기 재밌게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서 요즘에 필러 대신에 콜라겐을 형성하는 그런 주사를 되게 맞더라고요.
예.
그런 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콜라겐 부스터가 이제 그 뭐 L땡땡도 있고 스땡땡도 있고 스땡땡땡.
네, 네. 음.
응? 그걸 하면 콜라겐을 생성을 유도해서 콜라겐이 생기지.
네.
근데 볼륨도 좀 생길 수 있는데 어느 부위 하고 싶은데?
뭐 이마나 아니면 뭐 입술이나 이런 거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?
<laughs> 일단은 우리가 콜라겐 부스터를 많이 넣는 부위는 앞볼, 팔자, 눈밑, 마리오넷, 여러 부위, 측볼도 들어가지.
음.
근데 문제는 필러만큼 그 볼륨이 나오진 않는다. 필러는 넣은 만큼 그만큼 볼륨이 생기는데 콜라겐 부스터는 주입한 다음에 약물의 성분은 빠져나가요.
네.
한 3, 4주 동안 빠져나가.
네.
그럼 원래대로 돌아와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콜라겐이 자극이 돼서 콜라겐이 생성이 된단 말이에요.
그럼 3, 4주가 지나면은 그 볼륨이 차오른다. 약간 이런 거예요?
조금씩 그때부터 생기기 시작해요.
어,
생기기 시작하는데 그게 잘 볼륨이 좀 올라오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잘 안 올라오는 사람이 있어요.
네.
조직들이 얇거나 피부가 얇은 사람들은 더 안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런 거를 따져봤을 때 이마에 넣었을 때 그 볼륨이 충분히 만족할 만큼 올라오느냐?
네.
그건 아니다.
그러면 그 주사의 부작용도 있어요?
부작용은 특별히 없어요. 부작용이라면 뭐 있긴 있네.
콜라겐 주사는 부작용이 없어요?
그 효과 없는 거?
<laughs> 효과가 없어요. <laughs> 그렇게 말해도 돼요?
<laughs> 아니 그 효과, 누군 효과 있고 누군 효과 없는데 효과가 없으면 그 부작용?
<laughs> 그렇게 말해도 돼요?
뭐 그런 거지. 효과 없는 부작용 하나 빼고는 특별히 문제는 안 되고, 그리고 <laughs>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